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날씨가 이제 덥다 덥다 못해 푹푹 쪄요. 지금 문 열고 나가면 와. 자, 그럴 때는 어디를 가야 됩니까? 가평 크리스월드에서 글램핑도 즐기고 수상레저, 물놀이, 워터파크, 무제한 바베큐, 뭐 기타 등등 클럽까지 있습니다. <laughs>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얘기할 주제는 뭐냐면 제 입고 있는 옷을 통해서 한번 골프의 문화, 트렌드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제가 입고 있는 옷이 지금 말본이라는 브랜드예요. 뭐 말본에서 뭐 협찬을 받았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협찬 안 받습니다. 아시는 분이 산 거예요. 아시는 분이 산 건데 새 건데 제가 한번 먼저 입어봤어요. 제가 한 번만 입고 드린다고. <laughs> 그래서 싹 한번 가져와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 와, 놀라운 변화가 정말로 시작이 되고 있죠. 자, 말본이라는 브랜드는 사실 한 1, 2년 전만 해도 그게 뭐야? 말? 본? 먹는 거야? 막 이렇게 얘기했을 정도의 신생 브랜드예요. 근데 갑자기 이 브랜드가 막 핫하게 뜨기 시작하더니 젊은 세대들 층에서 막 미친 듯이 라이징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어떤 게 생기냐면 갑자기 신강에, 자, 우리 형님들 신강 뭔지 아시죠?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자, 그 다음에 갤러리아, 명품관, 뭐 이런데 갑자기 입점을 하기 시작했어요. 골프 웨어 중에서 그렇게 신생 브랜드가 갑자기 입점을 하는 케이스를 지금까지 저는 본 적이 얘 PXG 말고는 거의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작이 PXG에서 시작이 됐고, 지금 말본, 뭐 페어라이어, G4, 뭐 유타, 어뉴, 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우리가 골프를 좋아하니까 이제 트렌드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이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예전에 겪었던 20년의 변화보다 요 한 2, 3년의 변화가 더 크다니까요. 저 가게에서 물어봤어요. 이 말본 가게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말본이랑 아무 관계 없어요. 아무 관계 없습니다. 다 내돈내산이에요. 근데 이거 입고 골프장 나갈 수 있어요? 하니까 나갈 수 있대요. 근데 나는 못 나갈 것 같은데? 그분 말도 맞고 제 말도 맞을 거예요. 사실은 라운드 티를 허용하지 않는 골프장도 있고 허용하는 골프장도 있고, 제가 지금 반바지 입고 있잖아요. 이것도 지금 어디 말본 건데 이 반바지도 허용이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어요. 자, 이제 뭐냐면 트렌드가 MZ세대들. 자, 저는 무슨 세대입니까? DMZ 세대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지만 우리 DMZ 세대들도 MZ 세대들을 이해해야 돼요. 이제 골프의 트렌드를 완전히 선도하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까지 바뀌지 않았던 게 바뀌고 있어요. 누가 이 라운드 티를, 저도 요새 겨울에 한번 후드티 입고 나가봤는데 와, 후드티를 허용을 해주더라고요. 옛날 같으면 저 아저씨 일로 와보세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랬을 건데. 그래서 저도 한번 요번에 필드에 나갈 때 한번 요 복장 그대로 한번 나가볼 생각이에요.
저기 DMZ 아저씨 일로 와보세요. <laughs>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또 생겼죠. 이게 이제 옛날에는 DMZ 세대들은 맨날 그냥 앞에 챙 있는 모자만 썼잖아요. 야, 이게 우리 또 트렌드 세터니까 이쁘죠. 번거지. 이 햇볕도 많이 막아줘요. 근데 이제 우리 젊은 세대들이 이렇게 하면은 뭐 저야 뭐 늙었으니까 논외로 치고, 젊은 세대들이 이렇게 입고 다니면 상당히 그 우리 MZ 세대들 전문 용어로 간지가 쩔 거예요. 근데 뭐 저는 DMZ라 포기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많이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것 말본에서 만든 이 그냥 우리 막 뭐 넣는 백이잖아요. 이제 요거를 요렇게 <laughs> 들고 다니는데 무엇보다 예쁘잖아. 솔직히 예쁘다라는 걸 부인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다니면 약간 좀 트렌드 세터, 예, 골프 중에서도 나는 조금 유니크한 걸 추구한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문화적인 어떤 흐름이 상당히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 예, 저도 창피해요. 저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러고서 영상을 찍으면 상당히 창피하긴 한데, 근데 이렇게 급격하게 시장이 변화하고 있다라는 이제 사회학적인 의미로 한번 봐보자 이거예요. 이제 그 시작이 저는 이 아이들, 이 PXG에서 시작이 됐고, 지금 이렇게 말본을 통해서 그게 엄청나게 뭐 지포라든지 여러 가지 브랜드를 통해서 이제 활성화가 되고 있고, 앞으로의 흐름은 조금 더 급진적으로 움직여지지 않을까. 자, 뭐냐면 그렇다고 해서 말본이나 지포어나 PXG가 세상에 없던 디자인을 새로 만들었느냐? 그건 아니에요. 이 라운드 티가 없었어요? 이 벙거지 모자가 없었을까요? 이 반바지가 없었을까요? 이런 가방이 없었을까요? 다 있었어요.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쓰던 이 모든 apparel의 제품들을 유일하게 포용하지 못했던 게 골프라는 시장이었어요. 야, 양복 입고 옛날에 그랬단 말이에요. 진짜로 클럽하우스에서 그 슈트 자켓을 안 입고 있으면 입장이 불가능해. 필드를 나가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죠. 반바지를 있으면 뭐 타이즈를 여기까지, 나는 그건 못하겠더라고. 변태도 아니고, 예, 그건 못하겠어. 그냥 긴 바지 입고 나가겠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돼. 라운드 티 입으면 안 돼. 뭐 안 돼. 뭐 안 돼. 뭐 안 돼. 모르겠어요. 그 전통에 비춰서 봤을 때는 그게 맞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는 시대가 변하고 있고 젊은 세대들이, 우리 MZ 세대들이 골프의 시장을 이렇게 변화시키고 있다라는 그런 흐름을 조금 더 재미있게 우리가 볼 필요도, 사회적 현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주도적 역할을 할 것이고 뭔가 다름에 대한 거, 이건 틀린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은 저도 궁금해요. 이렇게 입고 가면은 이거 분명히 골프회사에서 만든 옷이고 골프 의류라고 여기에 적혀 있고, 근데 불안해. 저기 아저씨로 와보세요. <laughs> 근데 저 골프 옷인데요? 이렇게 얘기해도 예, 골프 옷인지 아는데 우리 규정상은 안 돼요. 이제 이 문화적인 충돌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브랜드와 골프장과의 문화적인 충돌이 이제 시작될 거예요. 그렇지만 승자는 누굴까요? 브랜드예요. 골퍼가 원하니까. 브랜드가 골퍼가 원하지 않는 옷을 만들 리가 없으니까요. 어쨌든 우리 젊은 세대들은 이쁜 걸 좋아하고 자기만의 개성, 특성, 뭐 저희 DMZ 세대들도 옛날에 X세대였단 말이에요. 그때 들었어. 쟤들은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애들이야. 물론 저는 지금도 이해할 수 없긴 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말본을 홍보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쁜 옷 중에 하나라는 걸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PXG를 기폭제로 이제 시발점으로 시작이 된 어떤 문화의 흐름인데, PXG는 기존의 문화를 부시진 않았어요. 그냥 깔쌈하게, 깔끔하게, 그 다음에 배 나온 아저씨들 못 입는 옷, 정말 날씬해야지 입는 옷을 시작으로 해서 이 말본이나 지포나 어뉴나 이런 쪽에서는 조금 더 그걸 비틀어서 진짜 배기 바지도 나와. 이제 골프 바지 중에 배기 바지. 배기 바지 뭔지 아시죠? 우리 X세대 알잖아 이거. 그러니까 그런 어떤 사회적인 흐름이 이 정도로 많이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한번 영상을 통해서, 왜냐면 저는 이런 골프의 문화 흐름, 그 다음에 앞으로의 트렌드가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한 거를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옷을 입고, 근데 무지하게 편해요. 나 골프 중에 이렇게 편한 거 처음 봤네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청소할 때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냥 <clears throat> 일상복으로도 너무 편해. 그게 큰 차이예요. 왜냐하면 다른 골프웨어들은 일상복으로 입을 수가 없어. 근데 얘는 제가 일상복으로 이거 입고 길거리 돌아다닌다고 해서 저 아저씨 미쳤나 보다 이럴 사람이 없잖아. 그게 이제 문화적인 이펙트라는 거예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그래서 하여튼 많이 변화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 구독자님들이 형님들이 많으시니까 제가 또 재롱 피우는 차원에서 우리 DMZ 세대인 크리스가 이렇게 한번 <laughs> 옷을 입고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런 사회적인 현상에도 좀 재미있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게 있어서 등산을 너무 좋아하는 우리 형님 누님들이 등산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이제 평상복으로 등산복을 입었던 시절이 있잖아요. 그게 골프로 다시 한번 재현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어패럴에 되게 관심을 가지고 한번 제 디자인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 욕심을 가질까요? 안 가질까요? 만들고 있을까요? 안 만들고 있을까요? <laughs> 예, 그 영상은 다음에 갈 거고요. 자, 오늘 골프에 비춰본 사회 현상에 대해서 제가 좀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가평 크리스월드로 놀러오세요.